내 자리를 기억하라, 이 말이 있어요. 내 자리를 기억하라. 이것은 내 역할과 내 상황과 내게 주어진 사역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기억할 때 어떤 자다라고 기억하십니까? 대부분 나는 이제 몇 살 먹은, 어디에 사는, <laughs> 어떤 자녀를 둔, 어떻게 살아온 누구입니다, 이렇게 기억할 수 있겠는데, 하나님 관점에서는 우리가 어떤 자인가, 은혜를 입은 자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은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값없이 선물을 주셔서 나로 하여금 이 자리에 이 시간 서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 함께 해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은혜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은혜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 보잘것이 없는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내놓을 것이 무엇입니까? 키가 큽니까? 그 민족이 많습니까? 지혜가 뛰어납니까? 좋은 땅에 살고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을 통하여 언약을 맺어주셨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출애굽의 은혜, 또 홍해를 건너고 가나안 땅을 건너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은혜, 그곳에서 또 왕정 국가를 세울 수 있는 은혜, 수많은 은혜를 주셨죠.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선민들로서 주님께서는 세워주셨는데 그것을 망각하였다는 것이죠. 까먹었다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것을 잊는 순간 그것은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은혜가 아니라 내 공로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방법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 인생은 저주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제 저주에 대한 내용인데, 저주와 은혜의 차이는 아주 크지가 않습니다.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느냐 그러면 은혜의 사람이고, 인정하지 않느냐 그러면 은혜가 사라진 저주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이 말 한마디 갖고 어떤 나의 제스처 하나 같지만 그것이 은혜와 저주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말 한마디로 감옥에 갈 수 있고 말 한마디로 자유자로 살 수 있는 그런 제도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인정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인정이 사라지고 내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어떤 상황이 펼쳐지겠습니까? 은혜와 축복은 온데간데 없이 심판과 저주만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원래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보잘것없는 아무 자격 없는 사람을 하나님의 왕후로 삼으신 거죠. 왕후. 그러니까 하나님은 왕이셨고 이스라엘은 왕후의 지위를 얻게 된 것입니다. 왕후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아니었어요. 왕의 딸도 아니고 능력이나 어떤 외모가 뛰어난 것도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특별히 다윗의 후손을 왕후와 같이 지목하셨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순간 왕후가 전락되어서 왕후로의 그런 지위를 폐위당한 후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 음녀가 되었다라고 표현했어요. 음녀. 음녀가 된 것입니다. 음녀라는 것은 아주 부도덕한 여인 아니겠습니까? 세상 가운데 가장 비난받고 조롱받는 여인으로 전락된 것입니다. 왕후는 가장 존귀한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왕이 왕을 인정하지 않는 순간 이 왕후의 지위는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왕후가 아니라 이제 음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왕이 잘못했을까요? 아닙니다. 왕후가 스스로 왕후가 된 후에 그 아름다움으로, 그 고귀함으로, 그 높은 지위를 가지고 왕을 기쁘게 하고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이 왕후가 자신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음란한 행위를 했던 것입니다. 음란한 모습으로 살면서 음란을 스스로 선택한 후에 하나님의 아내의 자격을 스스로 걷어찬 거죠. 걷어차가지고 이제 음녀로서 다시 전락되는 그 끔찍한 상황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추락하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추락이라는 것은 과정도 길 수도 있겠지만요, 결국은 떨어질 때는 순식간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떨어지게 된 이유는 바로 죄와 교만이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교만으로 말미암아 그 아름다운 지위가, 아름다운 그 모습이 이제 온데간데 없이 더러움으로 또 부끄러움으로 수치로 전락되게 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스스로 선택하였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이고 부끄러움을 겪게 되는 것이고 수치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심판과 부끄러움과 수치가 동시에 이 음녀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치라는 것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나요? 수치라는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의도치 않게 내 부끄러움이 드러나는 것이 수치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 이 수치가 얼마나 심한지 이제 백주 대낮에 벌거벗은 몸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제가 만약에 벌거벗은 몸으로 세상 가운데 드러났다 하면 얼마나 제 스스로가 부끄러움을 당하겠습니까? 살 수가 없겠죠. 이 동네에서는 못 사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음녀로 전락된 그 이스라엘 가운데에 가장 치욕적인 수치를 드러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된 과정을 보면 사실은 이스라엘은 거룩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거룩함을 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사마리아를 비판했어요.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이에요. 남유다의 혈통을 갖고 있던, 다윗의 혈통을 갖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북쪽을 바라보면서, 야, 북이스라엘 너희들은 거룩함이 없다. 너희들은 뭐 혼혈민족이다. 너희들은 뭐 하나님의 율법도 없고 언약도 없고 약속도 없다라고 비판하던 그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사마리아가 그들보다 더 정결한 모습으로 <laughs> 살았다라고 고발하고 있죠. 결국 정죄하고 비판하던 그들보다도 더 죄악되고 악한 모습으로 전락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아버지에 대한, 어머니와 언니에 대한 표현으로 이스라엘이 얼마나 수치스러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가운데에 그들이 미워하고 그들이 저주하고 그들이 경계했던 부분이 다시 자기에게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끔찍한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것은 바로 심판과 부끄러움과 수치라는 거예요. 이 시대를 바라보면 우리 믿는 자들의 모습이 이 부분에 있어서 자유롭지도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세상을 욕하고 정죄하고, 사실은 세상 가운데 얼마나 우리가 정말 많은 가르침을 주고 영향력을 줬습니까마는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이 모습에서 별반 다를 것이 없는 부끄러움이 있게 되는 것이죠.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교회를 흔들고 또 성도들 간의 사이를 이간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세상의 이야기를 더 귀담아 듣는 우리들의 모습이 말씀을 통하여 비춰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 에스겔 말씀은 무거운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심판에 대한 말씀이 이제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에스겔 말씀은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지만 결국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그래도 찾으시고 남겨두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 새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나라가 나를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나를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내 부모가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에 가장 필요한 것은 내 믿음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기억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에 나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계획 가운데, 섭리 가운데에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지만, 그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막 불평하고 악평하고 뭔가 어지럽게 할 때에 나 또한 거기에 합류하여서 가담하여서 그런 일을 하게 되면 이런 진노를 피할 수가 없다. 그것이에요. 사실 모이면 사실 우리가 은혜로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 얼마나 좋은 분위기입니까? 그렇죠? 우리 믿는 사람들이 모이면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천국을 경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우리의 근본 자체가 이 죄성이 아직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보다는 다른 것들, 그것을 더 기뻐하고 그것을 더 사랑하고 그것이 기준이 될 때가 많고, 무게중심의 자리를 보면 왼쪽 오른쪽 한쪽에는 하나님의 말씀, 한쪽에는 세상을 디디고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무게중심이 어느 때 보면 하나님보다 세상으로 이렇게 치닫고 있는 우리의 연약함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에스겔 말씀을 여러분 읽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뜻은 바로 너희 믿음은 너희 스스로 챙겨라. 너희 믿음은 너희 스스로 챙겨라. 아내의 믿음이 내 믿음도 아니고, 남편의 믿음이 내 믿음도 아니고, 부모의 믿음이 내 믿음도 아니고, 자식의 믿음이 내 믿음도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내가 더 부끄러운 죄를 저지르고 있을 수 있어요. 아, 저 사람은 왜 저러냐, 이 사람은 왜 이러냐 하면서 혈기도 나고 분노도 날 수 있지만, 어머니, 그 어머니 그 딸이라는 것입니다. 그 어머니 그 딸이고, 언니가 그러면 또 동생도 그렇다. 근데 결국 가장 심각했던 것은 오늘 말씀에 그 여동생이었던 이스라엘 남유다가 가장 심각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어머니를 바라보며 언니를 바라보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겠습니까마는 결국 돌이켜보면 가장 음행을 끔찍하게 저질렀던, 영적으로 음행을 저질렀던 나라가 바로 남유다였다라는 것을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도록, 또 내 자신을 인정할 수 있도록, 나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높고 위대하십니다. 이것을 고백하고 인정함을 통하여 은혜의 사람으로서, 은혜의 삶으로서 여러분의 인생을 아름답게 세워나갈 뿐만 아니라 이 시대는 이제 흔들리겠죠. 엄청나게 급변하고 있는 시대 아닙니까? 이제 뭐 진짜 4, 5년 안에 인류의 종말이 찾아올 거다 얘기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이제 AI 때문에 뭐 종말이 올 것이다 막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사람의 손을 벗어났대, AI가. 이제 사람이 이제 입력한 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끼리 서로 AI끼리 그 데이터를 학습하면서 지금 무서운 시대로 바뀌고 있다고 하는데 왜 근데 더 멈춰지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알면서도 할 수밖에 없는, 마치 저 해충 퇴치기 있지 않습니까? 빛으로 가면 타 죽는 거 알면서도 빛으로 갈 수밖에 없는 파리떼, 모기떼, 뭐 벌레들처럼 우리도 거기에 심취해서 달려가는 브레이크가 없는 인생들이 이 시대인데, 정말 믿음을 잘 지켜서, 내 믿음 잘 지켜서 하나님 보실 때 순결하고 하나님 볼 때 진실한 삶으로 변화되는 여러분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